아니, 얘도 맞다니까.
진짜 너 왜 이렇게 내 말 못 듣냐? 무슨 일이야? 뭐지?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설마 왜 내가 저기 있지? 잠깐 이거 왜 내가
이거 내 목소리 아니야? 내가 왜 저기 있지? 뭐? 김유! 야, 김유!
아, 왜요? 아, 왜 내가 에?
응? 이거 김유 옷인데?
이거 형아 옷인데?
근데 목소리가 이상한데?
이거 아, 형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
아, 이게 뭐야?
아니
아니,
이거 아니 방금 뭐 불이 꺼지더니 이거 뭐
뭔 번개 같은 게 막 푸르르르. 뭐야?
아, 어. 아, 맞다. 오늘 1학년 시험 있다는데? 아, 시험은 쉬울 것 같은데. 아, 유신이의 그 유치원 친구들이랑 어떻게 논담 도대체. 에휴.
아, 오늘 시험 있다는데 5학년 문제를 어려워서 어떻게 풀지? 아, 어떻게 풀어? 큰일 났다. 아, 맞다. 일단 내 이름부터 써야겠다. 아니지. 김재신이라고 써야지. 이게 뭐야. <laughs> 너무 어려운데. 아, 그냥 물음표 쓰자. 아, 어려워, 너무.
김재심 빵점이야.
아, 이거 뭐 쉽겠지. 일단 내 이름부터 쓰면은 김재신이라 쓰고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맞다. 나 김유신이라 써야 되지. 아, 지금 1학년인데. 얼른 써야겠다.
문제가, 야, 너무 쉬운데? 아, 너무 쉽잖아. 1학년도 이런 거 푼다고? 난 기억도 안 나는데. 와, 너무 쉽네. 완전 100점! 확실해.
김유심 100점이에요. 와, 정말 빨리 풀었다.
야, 김유 이제부터 잘 지내자.
알았어, 형아. 자. 잠깐만. 다시.
어, 형아!
다시 돌아왔다!
형아!
다시 돌아왔다!
형아! 형아! 형아!
드디어 다시 돌아왔다!
형아! 형아!
와.
와.
와, 다시 돌아왔다, 드디어.
목소리도 똑같네. 됐어?